2016년 충격적 데뷔와 함께 인류에게 던진 강렬한 메시지.
경이로웠어요.
더 강해진 것 같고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.
충격과 혼란.
냉정하게 기사들이 지금 후선으로 좀 힘들지 않을까.
신원불명의 온라인 대국자로 돌아와 또 한 번 파란을 일으킨 주인공. 더욱 새롭고 한층 강해진 알파고가 돌아왔다. 상상을 뛰어넘는 창의성, 상대의 허를 찌르는 묘수와 신수로 바둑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세운 장본인. 인간과 알파고, 그 최후의 승부. 바둑의 미래 서밋, 커제 대 알파고. 한중일 여자.
네, 알파고 더욱 강해져서 돌아왔습니다. 이 강해진 부분이 좀 더 인간다워졌다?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. 그런 느낌 드는데요.
일단 그러니까 알파고가 두는 수법이 그러니까 인간이 지금까지 보여줬던 수법에서 뭐 완벽하게 벗어난 그런 수법을 보여주고 있진 않잖아요.
네. 네.
다만 인간이 두는 수법을 정말 적재적소에 진짜 잘 사용한다. 그리고 도저히 예를 들어 뭐 두터운 부분 같은 경우는 뭐 저도 해설자이기 때문에 아 여기가 뭐 두텁습니다 이야기를 하지만 정확히 저게 뭐 몇 집인지 사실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는데 그런 부분을 정말 잘 알고 있지 않나.
네. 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모든 수법에 있어서 훨씬 더 정확한 형세 판단, 그런 식으로 판을 짠다.
네.
그렇게 보입니다.
이세돌 구단과의 대국에서는 중간중간 약간의 의문수도 등장을 했었는데요.
네.
마스터 때 보여준 60판의 대국에서도 그렇고 오히려 더 안정적으로 변했다라는 평가도 있어요.
그러니까 뭐 실력 자체가 뭐 진짜 뭐 두 점, 석점 이렇게 업그레이드 됐다라고 보기는 어렵고, 다만 이세돌 구단 때와는 흔히 말하는 이세돌 구단이 이겼을 때 그때 뭐 신의 한 수라고 불리는 그 수법을 뒀을 때 사실은 제대로 응수를 했으면 이세돌 구단이 곤란했던 상황인데, 그런 부분에서 뭐 버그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약간 이상한 이상수순들이 연속적으로 나오면서 그 대국을 알파고가 패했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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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이번 그 알파고 마스터 지금 이 버전에서는 그런 수가 잘 보이지가 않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그런 수는 딱, 아, 이 바둑은 정말 어떻게 둬도 이겼다 싶을 때, 그러니까 1국 때도 그랬어요.
네.
1국 때도 끝내기 때는 분명히 흔히 말하는 실수가 있어요. 뭐 한 세네 집짜리 끝내기가 있는데 갑자기 한 집짜리를 둔다든지, 이렇게 받으면 한 집 이득인데 그냥 더 작게 받는다든지.
아, 네.
그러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순간 뭐 반집 승부까지 가는 거 아니야 할 정도로 차이가 확 이제 미세해졌었거든요.
네.